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가곡 2지구 민간임대주택 사업의 기망행위에 대해 검토해 보았습니다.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 어반 민간임대 아파트인데요. 실제 저희에게 사건을 맡겨주신 의뢰인을 위해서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가압류 신청을 접수했고 가압류 결정이 나왔습니다. 가압류 사건의 결정문을 통해서 사건의 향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가압류 신청서를 통해 판사님께 안심보장증서의 효력이 없다는 점을 설명해드렸고 사업 구조상 분담금 전액을 환불해 줄 수가 없다는 점 역시 설명해드렸습니다. 저희 주장을 살펴본 재판부는 안심보장증서가 계약 체결에 있어서 중요한 고려 요소로 보이며 안심보장증서가 효력이 없으므로 조합가입계약 역시 효력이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약 6천만 원의 가압류 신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가압류 결정이 본안 판단과 꼭 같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가압류 결정문을 통해서 판사님들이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정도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 등 그 이름을 불문하고 사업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분담금을 돌려준다는 내용으로 증서를 교부하는 행위는 기망행위입니다. 따라서 사기를 이유로 조합원 가입계약을 취소할 수 있고 이미 납부한 분담금을 돌려받게 됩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안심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를 교부버리셨던 분들은 계약 취소가 가능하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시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